문 닫고 있는데 어떻게 알고 쏴?
오케이, 됐다. 아, 먹었다.
먹었어? 난 고스트야. 안 먹어도 돼. 여기 앞에 있다.
깜빡했다. 깜빡했다.
나 앞으로 간다.
보이면 핑.
안 보여. 아, 이거 파라 너무 안 좋다.
아, 있다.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아, 쉣. 집안에. 나이스 샷. 천천히 와요.
버티고 있어. 아유,
Come on, fatti forza.
나 제 아이템 좀 챙기고 올게. 이 총 지금 너무 안 좋다, 이거.
나 샵.
반동이 너무 센데?
형 뭔데요?
파라.
알아? 바로 앞에 있다, 형.
MP5.
여기. 바로 앞에. 네.
어디?
아, 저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나한테.
내 쪽에서 안 보여. 어딨어?
내 근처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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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오케이, 끝. 나이스.
Ping을 찍어야 보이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면은 어떻게 알아, 내가.
아, 핑이 안 찍혔어.
대충 위치만 찍어줘.
아, 한꺼번에 두 마리 보여서 찍을 시간이 없었어.
Would use some recon.
여기 잡을까?
I'm moving.
어? 이거 한 차 오는 것 같은데?
Hostile target here.
저 잡아볼까? 너무 빠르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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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이거 언덕 하나만 넘으면 돼.
오케이.
언덕 하나만 넘으면 돼. 어? 저기 사람?
Changing position.
오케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오케이.
쏜다, 쏜다. 쟤네가 쏴, 우리.
아, 스나 있다. 스나 있다.
주핑해.
한 대 맞췄고.
어? 뭐, 아니, 발자국.
여기 있다. 갑박겠다. 갑박겠다.
Changing position. Disregard that.
나 쏘는 거야? 나 쏘는 거네.
응. 보인다, 보인다. 응.
Moving out.
압박했다. 다운.
Target here.
오케이, 가자. 여기 있다. 오케이.
Nice. 더 있어?
끝, 끝, 끝. 들어가야 되네.
Shotgun round marked.
여기 하나.
Changing position.
저 트럭 타겠다.
이거 찹 한번 가도 되고.
Marking a buy station.
샵?
응.
샵 간다고?
찹.
샵 가려면 뒤로 가야 돼. 우리 온대로 가야 돼.
아니, 어디로 갈래요, 그럼?
우리 온대로 가야 돼. 뒤로.
따라갈게요.
샵 가려면. <clears throat> 저 ping 지워.
UAV 두 개, 두 개 사고.
샵도 지워.
이거 어차피 들어가야 되네. 이쪽 안으로.
응.
이렇게.
Changing position. Never mind.
샵으로, 샵으로.
아, 이거 shotgun으로 바꿀까?
돈 줘.
스나, 어,
알아.
쓴, 스나 해도 되겠다.
얘 거가 더 좋네. 얘 거 별로 안 좋네.
조준경 별론데.
음.
거슬리는데.
마스크 있어?
Have a gas mask here.
마스크 있어.
Cancel that.
여기서부터 닦으면서 갈까? 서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otgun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저기서 shotgun 꺼낼게.
어우, 씨.
Medical supplies here.
나 그 loadout에서 나 봐줘.
오케이. 와, 나 shotgun 들까 스나 들까 뭐 들지?
여기서 shotgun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옥상이 걸려 있어가지고 나 일단 스나 들게요 그럼.
응.
이거 내 거 좋거든요 이거. 쓰려면 써도 되고.
I see a shotgun.
잠깐만. 나 총 안 먹어진다. 됐다. 일단 shotgun이랑 그거 먹었다. 이게 더 좋나?
이거 플랫. 아, 그냥 스나 들어야겠다 나.
그냥 장거리 되는 AR이 낫지 않아?
방 이거거든요 그냥. 조준경 없는 거.
조준경 없으면 안 되고.
그래서 스나로 하려고. 내가 뒤를 볼게요. 스나니까.
우리 사이드로 돌자 그러면.
We have to get to the safe zone.
이쪽으로 이렇게 hill로 올라가자.
On the move.
여기서 사이드 돌면서.
하나 켜봐야겠다.
Good.
Good. 있네 여기.
여기
Received your mark.
하나 더. 쟤네 싸우겠다.
Moving.
좁혀진다. 좀 들어가면서 들어가야겠다. 여기 집 조심.
응, 쟤네 갔는데 좀 넘어갔어. 파란색.
Ping 끌게.
아닌가? Ghost인가? 주황색 ghost인가?
Use some recon.
아, 얘네 다 ghost다.
I'm moving.
어디쯤 있었어?
얘네 다 ghost. 가 여기랑 여기.
Changing position.
여기 집 먹자.
여기.
On the move.
Be advised, UAV is bingo fuel. RTB for resupply.
그리고
Changing position.
왼쪽으로 도자 이제. 뭔 말인지 알지?
네.
I see Your mark.
Ping 지우고. 보이면 먼저 ping을 하고. 저 앞에 봤던 것 같은데?
They're on the move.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Keep up the good work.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Hostile target here.
쏴.
갑박겠다? 갑박겠다?
아, 못 죽였다. 일단 앞으로, 일단 앞으로. 이쪽으로. 아니, 그쪽 말고. 그거 위험해.
햇빛 쐈는데 왜 갑바만 계속.
이게 햇빛 때문에, 씨. 왼쪽 돌자, 그냥. 개버리고.
차, 차, 차.
붙어줘. 아, 잘하는 것 같아.
서클 너무 안 좋다.
가스가 왼쪽으로 빨리 가야겠다. 왼쪽. 오른쪽 잘 봐.
옥상에 있을 수도.
옥상이 안 보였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여기 안쪽에 있을 것 같지 않아?
일단 들어가야 돼.
응.
걸쳐서 일단 서클 보자. 어, 나 bad. 옥상 가면
올라가자, 올라가자.
Position. Never mind.
일로 가야 돼.
위험한데.
여기서 천천히. 여기서.
트럭.
Enemy vehicle.
스턴 들어요. 올라가.
트럭 내렸다. 트럭 내렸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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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끝에, 여기 끝에.
오케이. 봤어.
Hostile target here.
Nice, 끝.
걔야? 걔야?
아, 공.
여기서 옥상 사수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힘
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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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근데 또 올라올 텐데, 애들.
오는 거 봐줘.
이렇게. 내가 그냥 형 밑에 보고 내가 위에 볼게.
저 차 뭐야?
어, 여기 전쟁터였는데 위에.
올라오는 거 봐줘.
오케이.
좀 붙어있자. 너무 떨어졌다 우리.
너무
Here's some gear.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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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Enemy. I see.
죽었고 더 있어, 더 있어. 저쪽 이쪽에 많아.
Enemy vehicle.
여기도 있어, 여기도.
They're on the move.
올라오겠는데? 아, 나 그냥 올라오는 거 볼게.
저 차 터진다.
여기 있다.
Hostile target here.
계단 타고 올 수도 있어.
음.
어, 밑에 싸운다.
Friendly's in the safe zone.
붙어 붙어.
우리가 내려가야 되면 스턴 던지고 내려가죠. 나중에.
어, 붙어 붙어. 저기 저거 저 ping 지워봐.
일단
Moving out.
핑.
Yes.
저 쓸데없는 ping 저런 거 바로바로 지워.
Cancel that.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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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They're on the move.
하나 다운.
밖에 찍었다. 하나 더 들어갔다.
어, 들어왔지 하나.
하나 들어갔다. 1층 셋. 하나 여기 있고 두 명만 더 찾으면 돼.
밑에서 싸운다.
싫어. 밑에 세 명. 밑에 세 명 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
Preparing explosive.
내렸다. 내렸다.
요 안으로 들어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우리 먼저 나가자.
어,
먼저 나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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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마시고 들어와.
나 그냥 위에서 쏴줄까요, 나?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여기 먼저 옥상 여기 먹어. 언덕 먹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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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한 명 한 명 한 명. 일로 나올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끝 끝.
나이스야.
이게 작전입니다.
아, 야, 첫 판에 1등.
아이고.
네.